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어, 최근에 에스브이뱅크, 즉 실리콘밸리 은행이 파산하게 되면서 어, 미국에서 이번 달, 즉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의 금리를 올리려던 움직임에서 이제는 뭐 안 올릴 수도 있다, 혹은 내릴 수도 있다라는 견해까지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혹 다른 어떤 분들은 어, 금리가 내려가니까 이제 부동산 시장이 반등으로 돌아설 거라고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는데 어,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을 먼저 말해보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서울의 거래량이 회복되고 있다. 그러나 어, 하락 거래가 나타나고 있다라는 게 오늘의 한경 기사입니다. 한국경제 기사인데 기사 제목이 울어야 할지 웃어야 할지 이 년 만에 사억 빠진 아파트인 라고 나오는데, 이게 어디 경기 수도권의 그런 지역이 아니고 어, 서울 요지의 신축 아파트인 힐스테이트 신촌 아파트를 어, 기사로 다루었습니다. 이십칠 평형인데요. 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십이억 구천만 원의 최고가 거래되었던 육 층 매물이었는데 이번에 거래된 건 팔억 구천구백만 원이라는 가격에 거래가 되었다. 그래서 과거보다 약 사억 정도 하락한 모습을 보여준 거래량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서울의 거래량은 어, 아파트 자산가격 상승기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십팔 년 팔월 한 달간 만 오천 건에 이를 만큼 많이 나왔었고 어, 굉장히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가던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서울의 아파트 거래량은 대략 사천에서 오천 건 사이를 오고 갔는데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거의 천 건 이하로 내려가기도 했었다가 이번 이월 달에 거의 이천 건 가까이 올라온 사례들이 나타나면서 이제 반등이 이루어지는 것 아니냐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루어진, 그러니까 즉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 대부분이 하락 거래가 나타나면서 이제 거래가 없으니까 가격이 내려간 걸 증명할 수 없다라고 말했던 업자들의 말과는 달리 그게 대세 가격으로 나타나고 있는 흐름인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냐라는 게 더 중요할 텐데, 일단 현재 팩트는 거래되면 하락 거래라는 게 팩트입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게 이 하락이라는 게 지속될 만한 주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팔 년만 하더라도 그 이후에 가격이 내려가고 나서 이천십 년대 내내 아파트 시장에 관한 뉴스가 나오게 되면 늘 나오던 게 그런 뉴스였어요. 거래량은 없고 어, 가격은 요지부동이다. 오르지는 않고 더 이상 내리지도 않고 이 상태를 이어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집값의 향방을 결정하는 요소 중에 저는 중요한 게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를 때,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패닉 바잉을 하게 되는 마음이 있는데, 이건 역시 가격이 오르더라도 반드시 사고야 하게, 말겠다는 그런 꺾이지 않는 마음이 있을 때 올라가는 추세를 만들 수 있고, 반면에 떨어질 때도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 때문에 난 얼마가 내려가도 팔 거야 라는 그런 꺾이지 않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때 가격이 내려가는 건데, 지금은 하락 추세니까 가격이 내려가는 거를 좀 더 들여다보면, 그럼 내려간 가격에 왜 파느냐를 보게 되면 주로 그 사람들은 고가에 샀다가 저가에 파는 경우보다는 지금 본인이 파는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에 샀다가 올라간 가격을 받다가 아 이거라도 먹고 팔자라고 해서 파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왜 파는지를 들여다보면은 그렇게 팔고 나서 청약을 받은 곳으로 이사를 가려고 하거나 혹은 본인이 급지를 올려가지고 어디로 갈아타기를 하기 위해서 그 집에 이사갈 집에 필요한 돈을 구하기 위해서 내 집을 파는 경우들이 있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뭐 보유세를 줄이는 경우도 있지만 어, 갖고 있는 주택수를 줄여서 현금을 보유하면서 다른 더 좋은 입지의 아파트를 사거나 이런 경우들 때문에 거래가 일어나는 건데, 지금 벌써 하락이 일어나기 시작한 게 이천이십이 년을 지나서 일 년 가까이 이 추세를 이어왔다는 말이죠. 그러면 이 일 년 가까이 이어져 온 추세를 보고 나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아, 내가 더 이상 급한 경우는 없다. 이미 일 년 동안 내가 이 집을 매도해가지고 급하게 이 돈을 융통할 필요는 없어졌다라는 사람들 만 남게 되면 그 매도를 급하게 해야 한다는 마음이 없어지고 반드시 매도를 해야겠다는 꺾이지 않는 마음이 사라지게 되면서 더 이상 가격이 낮아지기 어려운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 추세가 지속되지 않고 하락한 가격에서 진바닥을 이어갈 수 있는데, 이거를 반등이라고 이제 반등의 모멘텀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옛날에도 그랬었어, 반드시 오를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옛날에는 그 저금리 기조가 대단해 사람들이 자산 가치가 무조건 오른다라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달려와가지고 패닉 바잉을 했던 장세가 펼쳐졌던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아파트 가격이 진바닥을 누비게 되면 저 가격이 단번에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적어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좀 더 눈치를 보려고 하고, 매도인들도 굳이 내가 지금 더 이상 팔 이유가 없으니까 안 팔게 되고, 그러면 서로 매도하는 사람과 매수하는 사람들의 가격이 맞지 않게 되니까 거래가 일어나지 않게 되고, 반면에 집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있기 때문에 전세나 월세 시장에서 이게 왕성해지면서 전세가와 매매가가 붙는 그런 시점이 올 수도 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전세가와 매매가가 붙는다는 게 아니고 이런 추세가 지속된다면 전세가와 매매가가 붙는데 몇 년이 걸릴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는 금리가 올라가는 시즌이었고 미국은 계속해서 올라갈 것 같았기 때문에 금리 하나만을 바라보고 있지만 금리가 내린다 한들 반등의 기미가 보이기 어려울 수 있다. 두 번째로 사람들이 더 좋은 주택을 가고 싶어하는 배경에는 높아지는 소득을 통해서 쌓여가는 현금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수출이 계속해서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들의 급여가 오른다고만 장담할 수 없는 시점이고, 그러면 소득이 악화되고 심리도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소득과 심리가 집값을 향방을 결정하는 그런 요소가 될 수 있는 시즌이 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즈음이 되면 금리의 방향과는 상관없이 사람들의 소득과 심리가 더 중요한 시즌이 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런 때에는 그냥 지금 우리는 침착하게 상황을 바라보면 되는 것이지, 지금 아니면 안 돼요? 어, 지금 반드시 꼭 사야 하나요? 둔촌주공과 영등포 자이 디그니티가 굉장히 청약이 잘 됐는데 지금 저도 뭔가 액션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불안해요 라는 마음을 전혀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굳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집값이라는 거는 주식시장처럼 단번에 그렇게 치고 오르고 빠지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기 굉장히 어렵고, 그런 현상이 나타났던 거는 전 세계가 이례적으로 제로금리를 만들었던 이천이십일 년도 코로나 상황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 상황에 너무 사람들이 놀라움을 느꼈기 때문에 그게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서 또 그런 일이 금방 펼쳐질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건 인류 역사상 그렇게 쉽고 자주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 아니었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안 가고 회사도 안 가고 전 세계 여행도 멈추고 이런 것들이 정말 아 정말 그런 때가 있었지라는 수준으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즉 중앙은행이나 어, 정부도 그렇게 돈을 풀 이유가 없어지는 그런 시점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집값도 그렇게 빠르게 오르는 경우는 그렇게 상상만으로도 나타나기 어려운 시점이 되고 있다. 이런 때에는 금리의 향방보다도 사람들의 소득과 심리가 더 중요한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